우리 모두 강건합시다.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. 해서 오늘 본문 출애굽기 제십오 장 이십이 절로서 이십육 절입니다. 봉독은 이십오 절만 합니다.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가 물에 던짐에 물이 달아졌더라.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. 아멘. 거기서 그들을 시험하실세 란 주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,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행하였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, 이십삼 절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. 이십사 절 백성이 모세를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, 마하기야 홍해에서 물을 본 후 수르 광야로 인도되어 물 찾아 사흘길이나 헤매다 겨우 만난 샘물이란 것이 아주 쓴물이었으니 막 그럴만도 했겠습니다. 뭐 써도 웬만했었으면 그 상황에서 왜 들이키지들 않았었겠습니까? 하도 써서 못 마시겠으니 막 원망할 밖에요. 이에 어, 이십오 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가 물에 던짐에 물이 달아졌더라. 이렇게 기록되었다라고 해서 그 쓰던 물이 그리 쉽게 달아진 것으로 보면 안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매양 그 같은 절, 예, 이십오 절 그 하반절에 거기서라 했는데 어디서 이겠습니까? 바로 그샘 거기에서였습니다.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, 법도와 율례 곧 우리가 말하는 율법입니다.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. 여러분, 어, 이 시험하실세에 유의하셔야 합니다. 그렇습니다. 이 시험하실세에 유의하시면 막 아직 쓴 물인 그 마라 샘 상태에서 모세에게 그 물을 달게 할, 어, 한, 음, 나무를, 어, 들리우시고 시험하시기를 일. 이 쓴물을 그냥 마시겠느냐? 아니면 어, 이 법도와 율례를 지키는 조건으로서 고쳐주는 단물을 마시겠느냐 라고 하셨으니, 뭐 이 둘 중 어느 것을 선택하라는 그런 뜻으로서 어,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지 그것을 시험하신 게 아니고 무엇이었겠습니까? 이 성경엔 이 쓴물, 이 마라의 샘, 이 쓴물 어, 달게 해 주신 일 말고도 물 고친, 음, 물 고친 경우가 더 있었습니다. 아, 어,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사이 막 그 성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고하되 우리 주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터는 아름다우나 물이 좋지 못하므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. 이십 절 이에 엘리사가 가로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. 이십일 절 엘리사가 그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에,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막 이로조차 다시는 죽음이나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짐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, 그 이십이 절 막 그 물이 엘리사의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날에 에, 그대로 좋은 물로 이르렀더라 라고 기록된 데를 우리가 만났고요. 또 어, 역시 열왕기하 사 장 삼십구 절 한 사람이 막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서 야등등꿀을 만나 들외를 따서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뭐 저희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. 사십 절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외쳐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여, 아, 솥에 사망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. 사십일 절 엘리사가 가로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. 이번에는 가루였습니다. 하여 솥에 던지고 가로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해독이 없어지니라 라고 한 데를 또 만났습니다. 막 이처럼 막 이 썩은 물이나 독물이 막 소금이나 또는 가루로서 고쳐져서 오늘에까지 좋은 물 되어 이르고 있으면 다행이다 싶지만, 막 어쩌면 오늘 우리가 주제로 다루고 있는 이 본문의 이 쓴물, 이 쓴물의 경우는 차라리 그때 안 고쳐지고 계속 그대로 나왔더랐으면 어, 과연 어떠했을까? 지금 모든 사람들이 그 물에 대하여, 그 샘에 대하여 어떠할까?
생각해 보니 막 어쩌면 지금 웬만한 유명한 큰 유전보다 더 부가가치가 있지 않았겠는가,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왜냐하면 막 이 물이야말로 썩은 물이 아닙니다. 아, 그리고 동물도 아닙니다. 이, 이 물은 막 본문 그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하반절에 기록된 대로 너희가 애굽에 있을 때에 내가 애굽 사람과, 물론 저희들에게입니다. 이스라엘에게도 마찬가지. 예, 너희들에게 내린 질병 곧 막, 어, 오염된 막 피로서 오염된 피하수, 그리고 득실거리게 되었던 파리의 때 그 시절, 그리고 또, 어, 이 때 게다가 막 내린 바 그 악질에 모두 가염, 어, 감염이 막 되었었던 바. 그러나, 어, 그것들을 너희에게는 그 하나도 내리지 아니하리니 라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서 이 샘물로 이끌어 오셨던 겁니다. 막 다시 말해 감염된 그 질병의 하나도 막 감염은 되었었지만은 발발하지 못하도록, 발발치 않게 하려 하셔서 이곳으로 이끌어 오신 것이었으니 이 쓴물이야말로 여러 원인균에 감염이 되어서도 병이 발발하게 하지 못하도록 할 그런 아주 그 특유의 약물이었으니 말입니다. 그러니 그 물이 지금도 그대로 나왔으면 굉장하지 않았겠느냐, 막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막 허나 그때 거기의 그 이스라엘 백성은 아, 하나님의 시험에 이런 선택을 했습니다. 막 법도와 율례를 우리가 아, 그 지키겠다라고 하면서 이 물 대신에 단물 되게 해달라라고 하여서 막 그 율법 지키기로 하고 그 하나님께서 지시하여 모세가 들고 있던 그 나무로서 고침받은 단물, 다른 말로 먹기에 좋은 물, 어, 되게 한 것을 마셨으며 막 그 좋은 물 된 것이 오늘에까지 막 이르고 있으니 그 쓴물은 우리가 만나기, 예, 어렵다 보겠습니다. 그러면 뭐 이십육 절 종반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시며 여기 이 쓴물을 마시겠느냐 아님 막 율법을 지킴으로써 단물 되게 해주는 마시기에 좋은 물을 마시겠느냐 하셨던 하나님의 이 말씀을 헤아려 보면 법도와 율례 곧 이, 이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이 샘에서 솟아나고 있는 쓴 물을 대체할 그런 능력이 있었음 아니겠습니까?
아울러 어, 나무로서 단물되게 하였던 그 먹기에 좋게 된 그 물은 마 사람의 먹는 음료수에는 좋았으나 이, 이 오염된, 에, 또 그 바이러스에 이미 감염되어 있는 그런 자들에 대한 치료에는 이, 이 맹물이 무효하지요. 예. 그래서 이 쓴물이 이, 그 탁월한 막 감염 치료제였던 그 치료 약물이었던 것은 뭐 우리가 오늘날 알고 있는, 예, 그래, 먹고 있는 그 모든 항생제, 그 뭐, 그 테라마이신 또 무슨 뭐 클로로마이신, 페니실린 이런 모든 등이 매우 어, 쓴 성분임을 보아서 그 샘의 쓴 기운은 사람 몸에 들어가면 아, 어쨌거나 그 균을 다 살균할 수 있는 효력이 있었음이 분명합니다. 뭐 이들 쓴 약은 물론 입에는 쓰지만은 그러나 들어가면 몸에는 막 유익한 약물이었던 겁니다. 그러면 과연 그 율법과 계명이 뭐 이 쓴물과 같은 이런 약물 효력을 지녔다라고 지금 헤아려지는데 과연 그럴까? 뭐, 아, 물론 막 그러하기에 어, 지키면 막 기 감염된 그 애굽에서 갖고 나온 질병 모든 원인자가 너희 속에 있지만은, 감염되어 있지만은 그 모든 질병을 어, 발발치 않도록 하겠다라고 하셨으니까 이, 어, 계명과 율례를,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그 지키는 것에서 이런 약효가 있다, 뭐 이런, 음, 논리가 형성되지 않습니까? 그럼 어디 그렇다는, 과연 그랬다는 말씀이 딴 데 또 있었는지 봅시다. 아, 있습니다. 예. 어, 출애굽기 이십삼, 삼 장 이십오 절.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. 법도와 율례로 섬기는 거죠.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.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, 이 하나님을 섬기면 일반적으로 먹고 있는 물, 일반적으로 먹고 있는 양식에 복을 얻는다는 겁니다. 여러분 믿으시죠? 예. 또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, 그렇습니다. 이 율례와 법도를 지켜 하나님을 섬기는 이 행위로서 너희에게 병을 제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거기에서 일어나리니, 이십육 절 내 나라에 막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잉태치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. 내가 아니 아니 어 내가 예, 너의 날수를 너의 날수를 내 수명 때까지 완전히 채워주리라.
아, 이런 말씀이 에, 율법을 잘 지켜 여호와를 섬기는 행위에서 주어진다는 거 아닙니까? 어찌하여 이것이 가능할까? 어찌하여 그렇게 되는 것일까? 예, 이십칠 절 네가 여호와를 섬기면, 이 섬길 수 있는 방식과 어, 조건은 율례와 법도를 지키는 겁니다. 내가 여호와를 섬기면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너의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파하고 너의 모든 원수, 예, 막 원수를 너로 등지게 하겠다. 그 원수로, 원수로 하여금 너를 등지게, 예, 등지게 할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. 이 무슨 말씀입니까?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율례와 법도를 오늘 본문에 보니 너희를 위하여 주신다라고 하셨더니 과연 그렇습니다. 그 율례와 법도대로 여호와를 섬기게 되면 너에게 온갖 문제와 온갖 질병을 갖다 주는 그 원수, 그 원수가 내게서 돌아서게 하겠다. 왜냐? 내가 섬기고 있는 동안에 여호와의 능력과 위엄이 그 섬기는 순간순간마다 너에게 보내져서 너를 둘러싸고 있겠기에 원수가 아예 너를 두려워해서 등을 지게 될 것이다. 이 원수 마귀와 등지면 어려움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나 참 상세한 말씀 이십구 절 하반절, 그러나 그들이 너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, 삼십 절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어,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쫓아내리라. 이 얼마나 그렇고 이 얼마나 참되고 합리적이며 구체적입니까? 하나님께서 당신을 섬기는 우리들에게 모든 어려움을 한꺼번에 다 해결해 주시고 싶지만은 해결해 주었다 할지라도 그가 힘이 없으면은 또다시 달려들고 또다시 공격해 오고 더 많은 어, 귀신들을 모아가지고 올 때에는 속수무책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단번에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아, 일 년 정도 시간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쫓아내리라. 그동안에 네가 어, 면역이 생기고 네가 능력이 생기고 이길 만하게 되도록 시간을 봐가면서 완전히 정리해 주리라. 이 얼마나 구체적입니까? 이 얼마나 이성적이고 현실적입니까?
뭐 지금까지 다루고 있는 이 구약의 이 보여지는 역사적인 이 원수가 막 그 신약에는 예, 신약의 그 누가복음 사 장 어, 사십 절로 사십일 절 보면 막 각색 질병의 보이지 않는 원인이 예, 그 마귀와 그의 귀신들이고 보면 막 예수님과 그의 사도들이 당신의 예수 이름으로 축사하여 그 축사에 의하여 병 고치신 것이 막 구약의 여호와 이름, 그 여호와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한 율법과 계명 지킴에 의하여 병 고쳐진 것에 정확하게 가름이 되고 있으니 막 이 두 이름, 그렇습니다. 곧 여호와 이름과 이 예수 이름은 막 지금까지 누누이 말씀해 드려온 것처럼 같은 한 하나님의 이름으로서 예수 이름, 여호와 이름 이 둘 다가 오늘 본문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고 있는 저 마라의 쓴 약물 효력도 동시에 지니고 있었던 바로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? 그렇습니다. 마 오늘 본문 끝결론, 예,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종반절, 어, 여호와는 예수 이름과 함께 치료하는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내려진 모든 질병, 곧 지금 우리의 표현으로 정확히 하면 이 세상에 내려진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기 위하여 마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 하반절 자기 백성 이스라엘로 어, 마라의 쓴물이나 마 아니면 여호와를 위한 법도와 율례를 내어놓으시고 폐기를 할 것을 주문하셨댔으니 이 두 경우가 공히 예수 이름과 더불어 어, 모두 우리의 병을 어, 고치기 위하여 우리 앞에 마련해 설치해 두셨던 것이라 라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. 그때 이 백성들이 쓴물을 먹지 않으려고 하니까 나무를 들어 던져 막 먹기 좋은 단물을 만들어 주셨지만은 그때 그들에게 이미 오염되어 있었던 그 여러 질병의 치료에 관한 이 먹기, 이 마시기 좋았던 이 단물은 무효력 막 했기 때문에 어, 쓴물 먹기를 바랐으나 쓴물 먹기를 힘들어함으로 이제 율법과 어, 계명을 내어놓고 이것을 지키라 했으니 같은 효력이요. 신약에 와서 예수께서 당신의 이름으로 어, 마귀의 종들 그 귀신들을 어, 각색병의 그 원인이 되는 막 귀신들을 어, 내어 쫓으시면서 저들로 하여금 병에서 자유함을 얻게 해 주신 것이니 이 모두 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막 그런 어, 사랑이셨다. 이렇게 우리가 이해되어 오늘 우리가 아멘 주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 마, 마라의 쓴물격인 의사와 약으로 하든지 아니면 그것이 힘들다면 마 율법, 율법과 계명의 여호와 이름으로 하든지 아니면 오늘 은혜의 시대, 예수의 시대에 살고 있으니 은혜와 복음의 예수 이름으로 하든지 어찌든지 병에서 떠나 건강을 회복하십시오. 뭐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에요. 오늘 내용에 관한 말씀을 다음 시간에 이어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것을 약속합니다. 기도합시다. 하나님 아버지, 당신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또 모세를 통해 인도해 간 곳이 쓴물이 솟아나는 마라의 샘이었습니다. 저들은 우선 그 물이 너무 써서 먹지 못하겠다고 아우성 쳤으나 하나님께서는 또한 저들을 위하시사 그 물을 먹기 좋은 물로 만드셨지만 저들에게 들어있는 병의 원인을 살균하기 위하여 그 감염된 여러 질병들이 발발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내시고 그것을 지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라 하셨사온데 그 여호와 하나님 섬김이 그 쓴물의 효력이 있음을 오늘 우리는 알게 되었나이다. 어쩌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쓴물 마시기보다는 차라리 율례와 법도를 지켜 여호와를 섬기는 것을 더 바라시고 유도하기 위하여 둘 중 하나를 택하게 하시고 이들을 시험하사 이들이 무엇을 택하는가 택하는 대로 해주시긴 했지만은 오히려 하나님께 다행이 아니었겠나이까. 오늘 우리가 발견한 바 주 여호와를 섬기는 섬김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시고 있는 물에도 복 얹음이 되고 양식에도 복 얹음이 되고 그리고 섬기는 순간마다 하나님의 위엄과 권위와 능력이 우리들 섬기는 자에게 와서 둘러싸 주심으로써 우리 앞에 있는 대적들이 스스로 파하여지게 되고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던 원수 마귀가 제 스스로 돌아서고 등을 지게 된다 하였사오니 이보다 큰 어, 효력이 어디 있으며 이보다 더 근본적인 치료가 어디 있겠나이까. 오 주여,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. 그 효력을 우리들에게 주시옵시사 주의 뜻대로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아멘.